왔다! 제발 엠블럼의 신이시여, 저에게 대성공 한 번만 정지해주세요. 진짜 바로 고로 가는 겁니다. 갑니다. 가는 거야. 우리도 고로 만나러 가자! 한참 남았네. 일곱 번 더 해야 오십 회고. 아, 오늘의 운세 안 봤다. 오늘의 운세 한번 보죠. 정령의 댄스. 오! 야, 오늘의 운! 제발! 제발! 오늘의 운세 옷! 아! 아, 신발 있는 건데. 아, 아, 소름 돋았네. 야, 이러면 전설 도전 할 수 있겠다. 의상 전설 도전. 설마? 멍뭉이도! 딸깍! 딸깍! 아, 핑크가 안 나오네. 아, 근데 전설 도전 하려면 또 캐시 충전해야 되네. 초록 색깔까지는 그냥 다 분해 때려버릴게요. 룸파편도. 하지만 간절해서 해야 되겠어. 무기 이거 하나 뜨면은 전설 도전 되긴 한다. 아, 다 부러져. 아, 촉매제 쓸 걸 그랬나? 아, 엘리트 촉매제 하나밖에 없네. 엠블럼 할 때 써야 되네. 조만간 노 촉매제로 가야겠네요. 싹 다. 너는 갈게 그냥. 됐다. 됐다. 무기 전설 도전까지 가능. 오케이. 아, 장신구 전설 도전 안 되는 게 살짝 아쉽네. 방어구 전설, 무기 전설, 촉매제 어차피 없고 모든 거를 물 흐르듯이 도전해야 돼. 재봉가위도 산화. 무기부터! 무기부터 가자. 가보자. 파열! 파열! 제발 파열! 아, 방어구는 깨달음, 전율하는 악상. 안녕하세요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최근에 본캐 다 실패했잖아요!
됐죠? 작전대로 됐죠? 차곡차곡 지금 확률 쌓고 있어. 백 퍼센트를 향해서 쌓고 있어요. 제발 일단 얘가 떠야 되는데. 이십오 퍼센트 확률. 제발! 아씨. 이십오 퍼센트 또 누적했어. 충전했어. 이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인데 지금까지 날린 거 다 누적시키면은 무기 십 퍼센트 터졌고, 방어구 십 퍼센트 터졌고, 펫 이십오 퍼센트 터졌고, 아 이번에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확률인데? 전설을 가져갑니다! 제발! 아 백 원 줄 때 알아봤다. 백 원에 씨. 또 백 원으로 이걸 빨아가네 씨. 아 내 돈. 오늘이 그날이구나! 너 십사 강 가는 날. 아 제발. 가자! 제발! 아 칠십삼 퍼센트야. 나 언제 했다냐 진짜. 퍼거슨은 다시는 안 와야겠다. 아 얘한테 쌓인 지금 마일리지가 있어서 얘한테만 계속 오고 있거든요? 언젠간 띄워주겠지 하고서? 오늘 뭐가 남았죠 나한테? 어떻게든 좀 찾아보자. 남은 게 나한테 뭐가 남았을까? 할 수 있어. 먹을 수 있어. 엠블 떴냐? 어 일단 뭐 파란 거 있다. 파란 거 있다. 파란 거 있다. 엠블럼 아님? 가나 설마? 고로 가나? 오케이! 떴다. 떴다 떴다. 가자 엠블럼. 고로 가자 나도. 오케이! 재물 돌았고. 아 이거 떠야 되는데 딱 촉매제가 세 개가 딱 떨어져. 이거 뜨고 다음 거에서 촉매제 제발! 가는 거야. 짠!
왔다! 제발 엠블럼의 신이시여, 저에게 대성공 한 번만 정지해주세요. 진짜 바로 고로 가는 겁니다. 갑니다. 가는 거야. 우리도 고로 만나러 가자! 대성공! 대성공! 대성공 떴어! 이게 돼? 가자! 대성공 가자! 이거지! 딱 기다려! 고로 이 새끼야, 형이 간다! 이거야! 현란함 갖고 와! 입 벌려! 고로야! 끝내자. 엠블단! 외쳐 엠블단! 갑니다. 삼광폭? 자, 다이아 수저 몸값 올라가는 소리 들립니다. 쓰리, 투, 원! 현란함 가자! 씨발! 아, 대부캐 개새끼들아! 아, 짜증나. 이게 뜬다고? 아, 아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, 씨.